여러분 hi. 모자 또 쓰고 왔네?
아, 왜 그래? 기다리고 있었어? 너 카메라 켜질 때까지?
<laughs> 야, 프로 방송인이니까.
어이없네 진짜. 지금 만난 지 한 시간 동안 말 한마디 안 하더니 갑자기 카메라 켜지니까 공격을 해? 살 수가 없어, 서러워서. 오늘 뭐 할 거야?
대장 김창수. 여러분 이거 보세요.
야, 안 돼, 안 돼. 이거 공개되면 안 돼.
아, 그래? <laughs>
<laughs>
아니, 저는 너무 귀여운 편지지에 글씨가 잔뜩 써있길래 얘가 팬레터를 받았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감상문을 고이 적어 나빌레라 이렇게 써왔더라고요.
응. 그만큼 머리가 아팠단 얘기죠.
김창수 보고 음...
네네네. 무슨 내용이에요?
김구 선생님의 김구 이전에 김창수 시절의 이야기를 담은 내용입니다.
음.
뭐 사건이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거기 있는 사건이 중요합니까?
생각보단 중요하지 않더라고요.
어...
근데 수미상관으로 앞뒤를 장식하더라고요. 그 사건이. 스물한 살 시절이죠.
음.
김구 선생님의 치하포 사건을 이제 소재로 했다고 해서 사실 말이 많았는데, 저도 왜 하필 그 사건을 사용했는지가 약간 의아하더라고요. 왜냐면 김구 선생님이 평생을 걸쳐서 이룩한 업적이 굉장히 많은데 왜 그 중에 약간 논란의 여지가 있는 이 사건을 소재로 한 것일까?
음.
그냥 되게 팔릴 것 같아서 이거를 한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서 좀 언짢았어요.
음.
일단 영화 보기 전부터. 그래서 이 치하포 사건은 김구 선생님이 스물한 살 때 아침밥을 먹다가 일본인 한 명을 때려 죽이고 강에다가 버렸는데, 백범일지에 따르면 김구 선생님은 그 일본인 남성이 명성황후를 시해한 사람이라고 이제 생각을 한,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정말 그 사람이 시해한 사람이냐 아니냐 뭐 이거와 관련해서는 사실 조금 논란의 여지가 좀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사실 전 좀 우려를 하면서 봤는데 첫 장면부터 너무 놀라운 거예요.
음.
이게 지금 너무, 물론 영화지만 그래도 이거는 너무나 지당한 팩트는 일단 아침밥 먹다가 그 일이 그렇게 된 것인데 갑자기 밤에 예, 비 오는데 막 맨, 그 사람은 칼을 막 휘두르는데 맨손으로 막 칼을 막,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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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오는데.
막 이렇게 해버리니까 이게 실감 났죠?
뭐 한 거예요, 지금? 예, 아주 짜릿짜릿하네요.
예. 도대체 뭐 하는 건가 싶은 거예요. 천하장사 우투리 얘기를 보지 <laughs> 뭔가 이게. 아니, 기록에 따르면 그 일본인은 칼을 꺼내지도 못했어요. 재판관이 물어봤단 말이에요, 선생님한테. 칼이 있는데 어떻게 이겼냐고 이렇게 했더니 내가 한 대 쳤는데 걔가 쓰러지면서 칼을 꺼내려고 해서 내가 걔를 돌로 찍었다.
음.
그래서 칼을 뺏었다 이렇게 증언을 하는데, 거기는 막 재판장에서 그냥 상인이 칼을 그렇게 잘 휘두르더냐!
음.
막 이렇게 하니까 너무 이게 약간 그냥 그렇게 이게 사실이다라는 것처럼 보여지니까 저는 그게 약간 좀 걱정이 됐고요.
어. 어.
뭐 근데 영화를 뭐 이제 딱 보다 보면 앞서 김영희가 말을 했듯이 이 사건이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영화에서.
음.
어쨌든 감옥에, 그 일로 감옥에 들어갔고 그, 어, 그 감옥에서의 서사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고 딱 이 불씨로 사용이 된 사건이죠.
음, 그래서? 음.
어떻게 봤어요?
아니, 너부터 좀 얘기를 해보세요. 어떻게 보셨어요?
<laughs> 제가 지금 엄청 얘기한 거 아닌가?
아니죠. 줄거리를 얘기했지 어디 어떻게 봤는지는 얘기를 안 했잖아요.
자, 아니에요.
다 비방 아니야?
일단 그 첫인상이 무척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감옥에서의 인간 김창수가 성장해가는 과정, 감옥을 나온 후에 어쨌든 이름을 김구로 바꾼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김창수가 김구가 되기까지의 그 과정에 초점이 초반에 많이 맞춰져 있었다는 점은 좀 저는 고무적이었고, 사실 우리가 영웅이 태어나는 게 아니잖아요.
아, 맞아요. 음.
만들어지는 거죠. 사회와 주변 상황과 이런 것 때문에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아직 스물한 살의 치기 어린 김창수가 조금씩 밥 한 그릇의 소중함, 목숨의 소중함, 뭐 주변 사람들 뭐 이런 걸 돌아보기 시작하면서 성장하는 과정이 꽤 좋았습니다. 어, 근데 그 성장하는 그 과정이 한 삼, 사십 분 정도밖에는 안 되고요. 그 이후에 또 갑자기 또 철도 건설하는 얘기가 나오고 아, 이렇게 되면서 좀 산만해진다는 느낌을 제가 받아가지고 그 인물들의 감정선에 제가 충분히 들어가지 못한 했다는 느낌을 좀 받았고, 그래서 배경음악이 나올 때마다 짜증이 나는 거예요.
저는 배경음악에 굉장히 둔감한 편인데 선배 영화 기자들이 아, 이번 영화는 음악이 특히 좋았어 라고 할 때도 음악이 기억나지 않아서 멀뚱멀뚱 이렇게 있고는 했는데 이 영화는 진짜 음악이 크게 다가와요.
음.
크게 다가오고 어떻게 크게 다가오냐면 좋은 의미로 다가오는 게 아니라 관객을 믿지 못해서 내가 관객의 감정을 내 의도대로 만들어 놓겠다라는 굉장히 폭력적이게 다가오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 내내 거슬렸어요.
근데 그게 감, 관객을 믿지 못한 건지 감독이 자기 자신을 믿지 못한 건지 모르겠어요. 내가 충분히 관객한테 이런 감정을 던져주지 못했다라고 생각해서 음악으로라도 어떻게 해보려고 했던 건 아닌지. 그러니까 아무튼 진짜 이입이 안 돼요. 내가 진짜 슬픈 순간에 슬픈 음악이 잔잔하게 깔리면 배가 되지만 아직 내가 미처 슬퍼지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슬퍼해라! 막 이렇게 하면 뭐야?
음.
이렇게 되는 거죠.
심지어 이렇게 뭐랄까 그 감정에 같은 결로 가면 괜찮은데 약간 또 페이크를 주잖아요.
네.
맞아요.
김창수가 목이 쫄리는 씬이 있는데 그때는 진짜 김창수가 여기서 죽어서 영화가 끝날지도 모르겠다.
아, 맞아요.
이렇게까지 막 사람을 음악으로 막 진짜 숨을 옥죄버려요.
음.
그런 큰 장면이 아닌데도 이런 게 굉장히 좀 거북스러웠죠.
그리고 어, 김창수를 대장으로 만들기 위해서 모든 캐릭터가 죽는 느낌, 모든 캐릭터가 그를 위해서 헌신하는 느낌이 들었는데, 그러니까 김창수 외에 굉장히 비중 있게 나오는 캐릭터들이 많은데 그 캐릭터들의 서사나 뭐 이런 것들이 잘 살아있지 않아서 그냥 되게 뜬금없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저는 뭐 캐릭터 분배에 대해서는 어떤 한 인물의 서사에 집중하기 위해서는 뭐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라고 보여지고요. 뭐 어쨌든 이 영화가 위인의 삶을 다룬 거니까 애써 좋은 점을 좀 찾아보자면 아까 정영이가 말한 대로 김구 말고 김구 이전에 김창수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볼 수 있었다는 것과, 그리고 많은 영화에서 김구는 굉장히 지략가로 나오잖아요. 지사의 이미지이고 머리로서 자신을 헌신하는 사람이었는데 그도 시작은 뜨거운, 가슴 뜨거운 열사였다. 뭐 이런 걸
그쵸. 김구 선생은 뭐 동학농민운동 때 진짜 아기장수라고 불렸을 만큼 아주 힘이 좋고 이런 분이니까 그걸 몰랐던 분한테는 음.
음, 음, 그런 사람이었다. 가슴 뜨거운 사람이구나. 챙-, 냉철한 지성 안에는 뜨거운 가슴이 있는 사람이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서 좋았고, 아주 영화가 밋밋해요. 어, 밋밋한데 그 밋밋함으로 일본이 어떻게 우리를 멸시하고 사람 취급을 하지 않았는가를 유난 떨지 알-, 않으면서 잔잔하게 보여준 것도 아주 영화에서 잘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저는 이렇게 잘한 것을 애써 찾으면서 영화를 좀 봤어요. 왜냐면 제 개인적인 감정인가 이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이 영화가 재미가 없는 것이.
음.
그래도 참을 수 없었던 것은 음악과 뭐랄까 너무 그 누구한테도 내 나를 붙일 수 없었어요.
음. 음.
보통 영화를 보면 어떤 한 캐릭터에 나를 이입해서 보고는 하는데 김구한테도 내 마음이 붙지 않고 김창수한테도 붙지 않고 조진웅한테도 붙지 않고 송승헌한테도 붙지 않고 누구한테도 내 <laughs> 마음을 붙일 곳이 없이 그냥 제삼자가 돼서 수루룩 이렇게 영화를 봤는데, 그 이유가 김구라는 인물이 내가 범접하지 못할 위대한 위인이어서가 아니었다는 건 분명해요. 김구라는 위대한 인물이 너무 어려워서 내가 감히 김구한테 감정을 이입해서 이 영화를 볼 순 없지라는 것 때문에 김구한테 내 마음을 붙이지 못한 게 아니라는 거죠.
음. 음. 오히려 영화가 저는 그렇게 만들려고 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고요. 범접할 수 없는 위인처럼. 저는 그 부분이 진짜 아쉬웠고, 왜냐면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위인은 타고나는 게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떠한 뭐 그 사람의 사소한 흠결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그 인물이 이룬 업적들을 무너뜨리는 게 아니라 저는 오히려 그 사람이 위인으로 성장할 수 있는 중요한 서사였다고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뭔가 너무 타고난 위인처럼 김창수를 묘사한 부분에 대해선 전 되게 아쉬웠고요. 그래서 전 오히려 이입이 안 됐어요. 좀 영화에서 만들려고 하는 느낌이 있어서. 그 얘기한 어떤 일제의 만행들이 뭔가 조금 더 날카롭게 그려졌으면 어땠을까? 어떤 한 면에 조금 더 포커스를 줘서 했으면 어땠을까?
음.
이 영화가 너무 좀 많은 걸 담으려고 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김창수 얘기를 하고 싶었으면 주변 인물들을 조금 줄여도 됐을 것 같고, 주변 인물들을 그렇게 많이 넣을 거라면 사건을 좀 줄여도 됐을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산만하다. 사실 너무너무 아픈 역사이기 때문에 우리가 아직까지 이것을 되게 간결하고 담백하고 깔끔하게 정리하기에는 우리의 감정이 아직 따라가지 못할 수도 있겠다. 국민적인 감정이.
음.
왜냐면 너무너무 억울하고 원통한 일이니까 좀 이 얘기도 해야 될 것 같고 저 얘기도 해야 될 것 같고 이런 느낌이 좀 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또 그래 그 일이 진짜 엄청난 트라우마라는 생각을 좀 다시 한번 했던 것 같고요. 저도 뭐 좋은 점을 찾아보자면 조진웅 씨가 이제 교수대에 올라가는 장면이 있는데 그 부분에서의 연기력은 정말 엄청났다고 생각해요.
음.
사실 저는 조진웅이 스물한 살 역할은 좀 아니지 않나 이런 생각을 계속 <laughs> 가지고 있었는데 그 장면에서 그런 되게 쓸데없는 제 잡념들을 다 날려버릴 만큼 몰입감을 저한테 던져줬다고 생각해서 그 부분 연기가 참 좋았고요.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사실 얼마나 어두운 세상이에요. 우리가 다 세상을 바꾸고 싶죠. 송승헌도 막 이런 타고난 대로 살라고 네가 할 수 있는 게 없다.
음.
근데 그런 세상에서 사람들이 내가 세상을 바꿀 힘은 없지만 얘가 뭘 해보겠다고 하니까 미약하지만 나도 한 스푼 보태볼게, 내 힘을. 저 사람도 나도 그러면 조금 더 보태볼게 하면서 그 김구의 그 마지막이 그 감옥에서의 마지막 씬이 그려지는데 그 부분은 정말 와닿았던 것 같아요.
음.
영웅이라는 게 모두의 대단한 용기는 내지 못했지만 미약하게나마 두려움을 극복한 사람들의 작은 힘, 힘, 힘이 모여서 위인 김구를 만들었다라는 느낌이 좀 마지막에 와서 저는 그건 좀 좋았습니다.
음. 저는 아까 개인적인 감정으로, 그러니까 영화가 재미가 없었다는 것이, 재미가 없는 게 내 개인적인 감정 때문인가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그 개인적인 감정엔 무수한 많은 것들이 있는데, 아, 이경영 씨 또 나오니까.
네? 아.
아니, 저는 왜냐면 최근에 얘가 아르곤 재밌다고 해서 아르곤 찍자고 해서 아르곤 받고, 제가 최근에 비밀의 숲을 몰아봤으니까 비밀의 숲에도 이경영 씨가 나오고 군함도에도 나오고, 제가 오, 이번에 본, 올해 본 드라마, 영화, 한국 모든 작품에 <laughs> 이경영 씨가 나온다는 듯한 느낌을 또 받았어요.
음. 음.
뭐 멋진 분인 건 알지만 이렇게까지? 뭐 이런 생각이.
너무 만남이 잦지 않나 좀 이런.
어, 너무 만나지 잦지 않나.
사실 저는 그 예고에서 김창수에게 사형을 선고한다 이 멘트가 있거든요. 이경영 씨 멘트가 예고에 들어가는데 들을 때마다 자꾸 군함도로 제가 가는 거예요. 왜냐면 군함도에서도 그렇게 힘줘서 연설하는 장면이 많이 나오잖아요.
아, 어, 어.
그래서 저도 좀 네, 두 개.
자, 별점 줄까요? 어우, 괜찮은데?
그래요?
끝입니까?
네.
두 개?
네.
전 한 개 반.
알겠습니다. 있을까요? 부연 설명이?
아니, 여러분, 근데 저희가, 아, 모르겠어. 아직도 좀 혼란스러워, 혼돈하시더라고. 우리가 김창수 영화를 까는 게 김창수의 업적을 <laughs> 스크래치 내는 거라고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또 많으니까 여러분 오해 마시고, 만약에 재밌게 보셨다면 전 그것도 뭐 존중합니다.
그래요.
여러분.
배우야. 안녕.